오케이. 슛. 오케이, 인정.
아니 난 좋은 거 줬어.
안 돼, 이거. 아, 근데 치명타 때리면 너무 빨리 끝난다.
아,
<laughs>
오케이. 방패 확인.
오케이, 오케이, 좋다, 방패.
오케이.
오케이. 확실히 좋다, 이거.
<laughs> 야, 이거 네가 맞은 거다. <laughs>
아, 안 돼. 아, 형, 확실히 믿어. 아이, 끝까지 가면 이야기야.
아,
아, 왜?
성욱아.
어?
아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어! 안 돼, 이거 형, 이건 상식적으로. 어.
오케이. 화살.
<laughs> 오.
아이 성욱이 너 너무 좋은 거 줘갖고 안 되겠다.
어, 아.
너 너무 좋은 거 줬어.
아, 제발.
오!
아니, 어떻게 이럴 수 있는 거지?
한 대도 안 맞은
어! 근데 안 아픈데? <laughs> 아이씨.
어!
괜히 안 아픔.
나 너한테 좋은 거 줬다니까?
레전드 절대 등장. 안 돼, 형. 형이 나 쐈잖아.
어. 어! 어! <laughs> 어?
어?
감사합니다.
와.
<laughs> 개꿀.
어. 아, 안 돼. 좋은 거잖아, 좋은 거. 확실히 좋은 거잖아. 아니, 확실히 좋은 거잖아. 아니, 내가 틀린 말 했어?
아니, 좋은 거 넣었다며.
아니, 좋은 거 넣었어요. 진짜 좋은 거 넣었다니까.
예, 뭐야, 그럼.
<laughs>
모여봐.
아, 뭐, 잔유형이에요? 아이씨. 아,
어!
이게 좋아?
<laughs> 케밥 죽었어.
레전드 사건 발생.
심지어 전리품 화해 먹었네 너가.
레전드 사건 발생. 어?
김성욱이다. 어!
아니, 이게 진짜 좋은 거 줬네?
어! 좋은 거 줬다니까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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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막대기. 그렇지.
대박. 이거 좋은 거 아닌데? 내가 이상한 거 넣었는데?
아.
어!
아니, 왜 안 죽어?
어!
잠깐만. 아.
마법이 부여된 황금화살 때문이지 이 자식아.
아.